안녕하세요. 손절거부입니다. 보유자산 포트폴리오부터 인증할 테니 실력 확인 먼저 하시고요. 자, 매일매일의 급등 코인 타점과 근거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린 재능 기부 채널입니다. 손절거부는 비용 요구나 선물 referral, 기법 판매 뭐 이딴 것들 일체 안합니다. 지금은 11월 3일 월요일 오전 9시 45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딴 말 길게 할 거 없죠. 보유자산 먼저 실시간으로 확인하시고요. 자, 엊그제 토요일에 손절거부 타점방에서 타점 잡아드린 코인이죠. 바로 이렇게 버추얼 프로토콜과 알트레이어 코인 두 코인 모두 다 지금 보시다시피 20% 이상 상승, 두 개 합쳐서 누적 수익률 40% 나와주고 있습니다. 수익 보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고요. 자, 손절거부 타점방은 고정 댓글에 구글 폼을 통해서 언제든 입장 가능합니다. 실시간으로 급등이 나오겠다 싶은 코인들만 딱딱 골라서 타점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물론 저를 따라서 똑같이 매수하거나 매도하실 필요도 없이 가볍게 구경만 해보셔도 좋으니까 부담 없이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명명백백하게 말씀드리고 있죠. 만약 제가 공유해드린 코인이 최소 24시간 안에 5% 이상 상승이 나와주지 않는다. 지금 보시듯 솔라나 코인 아무 조건 없이 구독자에게 한 개씩 무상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원화로는 약 30만원 상당의 코인이죠. 그만큼 자신 있다는 뜻이니 편하게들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빠르게 버추얼 프로토콜 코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타점을 잡아드린 지 이틀 만에 지금 바로 보시다시피 큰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까도 보여드렸다시피 저도 지금 이미 들고 있고요. 거짐 20% 수익 중이죠. 근데 왜 아직도 안 팔고 있는 걸까요? 당연히 추가 상승 가능성 매우 높다고 보기 때문이고요. 지금 일봉 차트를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약 2,000원과 2,400원대 구간 두 구간의 가로줄을 그어드렸죠. 두 구간은 이렇게 보시면은 지난 4월달부터 현재까지 반년에 걸친 긴 시간 동안 두터운 매물대가 형성된 주요 구간들입니다. 여기서 제가 타점을 잡아드렸던 이틀 전을 보시면은 강력한 상승 흐름이 나와주면서 바로 이 주요 매물대인 2,000원 선을 상방으로 돌파해준 움직임을 보실 수 있죠. 바로 이 상방 돌파 움직임과 동시에 제가 타점을 공유해드린 것이고요. 역시나 보기 좋게 이렇게 수직 상승이 바로 나와주게 된 겁니다. 왜냐? 바로 이 적어도 2,400원대 주요 매물대 구간까지는 해당 상승세를 막아줄 저항대가 과거를 보더라도 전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 2,400원대까지는 단번에 상승이 나와준 것이고요. 또한 지금 이렇게 일시적으로 크게 상승까지 해준 뒤에 다시 또한 하락이 지금은 나와주고 있죠. 하지만 지금도 절대 포기할 구간이 아닌 게 마찬가지로 지금 이 주요 매물대 약 2,400원대 구간, 이 구간에서 지지를 받아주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때문에 만약에 해당 구간만 지지가 지켜주면서 추가적인 하락을 방어만 해준다라고 한다면 바로 이때부터 시작된 상승세 계속해서 현재도 이어지고 있는 과정 중이다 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여기서도 상승세가 쭉쭉 이어질 수가 있는 것이고요. 그렇게만 된다면 위로 상방에 다시 또 가로줄을 그어드린 거진 3,000원 구간까지의 상승도 기대해 볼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과거에도 해당 구간에서부터 상승세가 시작돼서 해당 구간까지는 무난하게 가준 기록들이 여러 번 볼 수가 있죠. 이렇게 가격대 차트뿐만이 아니라 지금 보시다시피 양봉 거래량까지도 과거 바로 이때와 비교해도 전혀 손색이 없을 만큼 오히려 더 많은 양봉 거래량, 즉 매수세까지 들어와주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기대가 가능한 구간이라는 것입니다. 자, 아주 쉽게 요약해서 말씀드렸죠. 이런 식으로 급등을 앞둔 코인들만 제때 잘 골라서 매수하고 매도하기 반복할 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산을 크게 늘려갈 수가 있는 겁니다. 손절거부 타점방에선 이러한 모든 실시간 정보를 일일이 타점까지 공유해드리면서 함께 수익을 이어가고 있으니까요. 편히 입장만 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괜히 각종 유료 리딩방이라든가 선물 referral 유튜버들 이런 이상한 방에 입장해서 사기당하지 마시고요. 그럼 다들 편하게들 들어오시고요. 오늘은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타점방에서 또 바로 새로운 타점 공유 쭉쭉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입장 신청을 주시고 있는 관계로 다소 초대까지 시간이 걸릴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최대한 빠르게 초대해 드리도록 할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